자, 이제부터 한국당 당권주자들 한 명 한 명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5선의 심재철 의원 연결을 해보죠. 아, 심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왜 지금 자유한국당의 심재철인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가 심재철은 계보가 없기 때문에 공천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계파가 없으므로 옛날처럼 누구를 눈치를 보거나 공천 파동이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예.
공천은 오직 당선 가능성이라는 객관적인 기준에 의해서만 공명정대하고 투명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심재철은 강력한 대여 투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이번 당대표는 총선을 앞두고 문재인 정권과 치열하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싸움도 싸워본 사람이 잘합니다.
어허.
저 심재철은 서울대 총학생회장 때는 신군부 세력과 싸웠고 MBC 기자 때는 청와대 보도지침과 싸웠습니다.
예.
감옥도 두 번이나 갔다 왔습니다. 또 지난 대선 때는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의 취업특혜 의혹과 싸웠고 작년에는 북한산 석탄 반입 문제, 또 청와대 업무 추진 및 잘못 사용 폭로 문제 등 싸워야 할 때는 온몸을 던져 싸웠던 사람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심재철은 보수 대통합을 이뤄내 총선 필승을 만들 사람입니다.
예.
중도 개혁적인 이미지이기 때문에 우파 시민단체 등과 충분히 소통하고 있고 또 바른미래당이나 애국당 등 잠시 나간 집토끼들도 다시 불러 모을 수 있는 가장 최적화된 사람입니다.
예. 보수 대통합까지 심재철이 이뤄내겠습니다. 지금 출사표를 던지셨는데, 근데 아직 출마 후보가 다 확정도 안 됐는데요, 심 의원님.
예.
지금 어떻게 판세 분석이 나오냐면, 오세훈 대 황교안 대결이 될 거다. 결국 두 사람 싸움이 될 거다. 뭐 이런 분석들 들어보셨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세훈 전 시장의 경우 예전에 서울시장을 내던진 것하고 당을 탈당하고 복당한 것에 대해서 당원들이 매우 섭섭하게 생각합니다.
여전히?
그렇습니다. 본인 역시 돌아온 탕화라고 말하고 있는데 당원들의 마음이 쉽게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하. 황교안 전 총리는요?
그리고 예, 황교안 전 총리는 이른바 친박 등 결집 효과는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계파 갈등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 역시 커집니다. 또 황 전 총리는 박근혜 대통령에 의해서 법무장관으로 발탁되고 그다음에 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박 정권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했던 사람입니다.
아. 예. 예, 예.
박 대통령의 몰락에 책임이 큰 분이어서 탄핵 책임론에 곧바로 시달릴 겁니다.
아.
황 전 총리는 개인적으로는 매우 반듯한 분입니다.
예, 예.
그러나 그 반듯함이 공무원 사회와는 전혀 다른 이 험한 정치판에서는 안 통하기 때문에 솔직히 그 점이 걱정됩니다.
아, 그러면 그냥 지금 뭐 입당식은 내일 하기로 이미 정해져서 이제 입당은 하는 게 기정사실화 됐는데 대표로는 출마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본인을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또한 유력한 대선 후보로서 대선 후보를 보존하는 측면에서도 그렇게 하는 것이 매우 바람직합니다.
예. 유력한 대선 후보를 보존한다? 그 얘기는 차라리 당대표 나오지 마시고 대선으로 직행하셔라 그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이번 선거는 당대표를 뽑는 선거이지 대선용 후보를 뽑는 게 아닙니다.
예, 예.
물론 황 전 총리는 아주 중요한 인적 자산입니다. 하지만 행정관료로서의 경험은 풍부하고 능력도 있지만은 정치판에서는 신참에 불과합니다.
예, 예. 신참.
정치판은 공무원 세계와는 생태계가 전혀 다릅니다.
아, 황 총리가 오면은 저 바른미래당에서 합류할 분들의 입지가 좀 입장이 어려워진다든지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죠. 당연히 예상이 쉽게 예상이 되죠.
당연히. 알겠습니다.
한쪽에서는 좋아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당연히 반발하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통합이 쉽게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환영한다. 황교안 전 총리 환영한다는 그 입장은 왜 내셨던 거냐고 어떤 분이 물어보시네요, 청취자가.
당원으로서 지금 문재인 정권과 싸우기 위해서는 지푸라기라도 힘을 합쳐야 됩니다.
예, 예.
그런 점에서는 황교안 전 총리 입당을 환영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지만 대표는 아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죠. 심재철 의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유한국당 당권 주자입니다. 심재철 의원이었습니다.